황길지구 조합원님 안녕하십니까? 그간 정양기 조합원의 노력으로 기대하던 감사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황길지구 조합원님들께 축하를 드립니다. 조합원들이 기대하던 팩트에 의한 확실하고 강력한 보고서가 나오기를 바랬지만 현실은 참담합니다. 시의 감사 보고서의 의미는 공신력 있는 관공서에서 감사를 하였고 그에 대한 지적사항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팩트는 빠져있고 관공서의 형식적인 몸서리기식 감사의 결과지만 앞이 보이지 않던 황길지구 정상화에 한 발을 내딛었다고 생각합니다.
광양시는 감사를 철저히 하라! 철저히 하라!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감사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지역 민간 조합에 대한 시의 입장은 민간에서 주도하기 때문에 시에서 직접적으로 간섭을 할 수가 없다 라는 마음을 갖고 감사에 임하는 것 같습니다. 감사 보고서는 공무원의 안전을 해치지 않을 정도를 유지하며 현재 조합의 최대한 의견을 수렴합니다. 그 이유는 지극히 단순하게 우리가 김정석 전 조합장을 재선시킨 이유와 같습니다. 하던 사람이 계속해야 지속력이 발생되어 빨리 개발을 한다 라는 생각의 취지이며 세력이 갖춰진 곳이 흩어진 모래를 뭉치는 것보다는 쉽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김정석 전 조합장이 일을 잘하고 열심히 했을 경우의 얘기입니다. 하지만 김정석 전 조합은 개발 의지가 전혀 없는 그전 조합장들과 같다고 판단됩니다. 개발의 의지는 처음부터 있지 않았으며 단순히 고액의 연봉을 받아 챙길 속셈으로 조합원들이 피 같은 돈을 낭비만 하고 있습니다. 정양기 조합원은 감사를 신청함에 있어 사전에 열일곱 가지 항목의 감사 가이드를 제공하였으나 모든 항목을 감사에 임하지 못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정양기 조합원은 도청과 시청의 조합에서 공개하지 않는 열일곱 건의 감사를 요구하였습니다. 전라남도청과 광양시의 감사의 기준을 잡아주어 감사 점검표를 작성하여 제출합니다. 감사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일곱 건 중 총 다섯 건의 지적사항이 있습니다. 황길지구 현 조합장 김정석은 절차 위반 네 건, 감사보고 의무 위반 한 건입니다. 절차 위반 네 건으로는 첫째, 차입금의 차입방법 및 상환, 둘째, 수지 예산 편성, 셋째, 사업계획 변경, 넷째, 계약까지 절차 위반을 하였고 의무 위반 위반으로는 내부 감사보고 한 건이 있습니다. 왜 다섯 건만 지적을 했을까요? 그 이유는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 제이십일 조 때문입니다. 제이십일 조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수사, 재판 등 사항은 어느 하나에 해당할 때는 그 민원을 처리하지 아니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광양시에서는 즉 현재 재판 중인 배임건은 감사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최인태 조합원이 배임건에 대한 소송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 결과 지적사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차입금의 차입 방법 및 상환일건이 잘못되었다. 조합의 돈을 차입해서 올 때 방법은 대의원회를 거쳐야 하는데 거치지 않고 한웅으로부터 돈을 빌려다 썼으니 잘못되었습니다. 둘째, 내부 감사 보고서를 보니 조합의 재산과 회계 및 이에 관련되는 업무는 반드시 년 이 회 또는 필요에 따라 감사하여 그 결과를 대의원에 보고하고 의견을 진술해야 하는데 이천십구 년도 한 번 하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일 보고한 것에 그쳤다. 이는 타당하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수지 예산 편성. 수지라는 것은 수입과 지출을 뜻하는 말로 조합이 수입과 지출을 계산하여 예산 계획을 세우고 일괄 지급이 되기 때문에 수입과 지출을 기록하고 산출 근거를 분명히 하여 예산을 집행하기 위한 기본 문서입니다. 수지 예산 및 결산은 대의원 의결 사항이다. 그러나 조합은 이천십구 년 일 차 대의원회의 의결을 받았으나 이천이십일 년도 수지 예산 역시 편성하지 않고 대의원 의결을 받지 않고 마음대로 차입하여 돈을 사용하였다. 이는 졸속행정 이후 조합원의 재산과 직결되는 사항임에도 불구하고 조합장 마음대로 행한 행위는 절차상 중대한 잘못으로 지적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보고서에 나와 있습니다. 넷째, 사업계획의 변경. 사업기간 연장은 만료일 전 삼십 일 이내에 사업기간 연장 신청을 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또한 총회 의결을 받도록 규정하고 있는데 황길조합은 코로나 기간에 한 차례 사업기간을 일 년 한시적으로 연장하였습니다. 이는 시청에서 묵인해줬다고 볼 수 있고 또한 시청도 잘못이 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인근 지역 조합은 코로나 기간에도 총회를 거쳐서 사업기간 연장을 하였습니다. 또한 현재 총회결의 효력 정지 가처분 소송에서 각종 한 건 이 효력이 정지된 상태라 사업 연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계약. 조합의 체비지 매각 및 예산회계에 관한 세칙 제이십 조 제이 항의 모든 계약. 다섯째, 계약. 조합의 체비지 매각 및 예산회계에 관한 세칙 제이십 조 제이 항의 모든 계약은 공개 경쟁 입찰에 의해 체결해야 하고 불가피한 상황에서는 시에서 인정해줄 때 수의 계약을 체결할 수 있으나 조합장의 적격 판정을 받아 시의 승인을 받아서 진행해야 합니다. 그러나 조합에서는 지적 측량 용역, 조사 설계 및 환지 등 용역을 수의 계약으로 체결하고 제일 차 대의원에서 사후 의결을 받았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항은 황길조합은 체비지로 공사비로 지불합니다. 이에 토지구획정리사업법 제십구 조 십항 조합정관 이십일 조 십항 체비지 매매 처분 결정은 대의원 총회 의결 사항이면서 현물 지급은 토지구획정리사업법 사무처리 규정 제십삼 조 사항에 따라 관할시장의 확인을 받아서 이뤄져야 합니다. 그러나 황길조합은 자격도 없는 한웅이 다른 시행사 예성 지평에게 선물 거래하였고 이를 조합장은 대의원 승인을 받지 않고 독단적으로 승인하였습니다. 그 채집비는 현재 대우산업개발이 압류를 걸어놓은 상태고 판결문에 의하면 어떤 행위도 일절하지 말라고 했는데 팔아넘긴 것입니다. 또한 이 채비지는 대우산업개발에서 강제경매 진행 중입니다.
이것이 실제로 경매로 넘어갈 경우 막대한 조합 손실을 볼 수 있고 이는 조합장이 배임 행위를 한 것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채비지란 조합에서 토지를 정리하고 남은 잉여의 토지를 채비지라 하며 채비지는 공사비용 및 조합의 경비로 사용하는 우리의 자산입니다. 내 땅이 아닌 것이 아니라 우리 조합원의 소중한 공사비용입니다. 공사 중 공사비용이 부족할 시 이렇게 없어진 채비지를 대신하여 현금을 추가로 더 내야 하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채비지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정양기, 정서우, 박세광, 서재기, 김시연 다섯 분은 감사를 받기 전에 열일곱 건의 감사현황 점검표를 미리 시청과 도청에 참고 자료로 사용하여 달라고 상세히 공부하여 자료를 제출합니다. 일. 채비지 매매계약서, 토지고액정리사업법 제십구 조 십 항, 조합정관 이십일 조 십 항 채비지 매매처분 결정은 대의원 총회 의결사항이며 채지비 현물 지급은 토지고액정리사업 사무처리 규정 제십삼 조 사 항 광양시장 확인을 받아야 합니다. 이. 담보신탁계약서 담보신탁은 대출의 목적으로 계약하기 때문에 반드시 토지고액정리사업법 제이십육 조 삼 항 조합정관 이십일 조 삼 항 차입금의 차입 방법, 이율 및 상환 방법은 대의원 총회 의결사항입니다. 삼. 보상비 보상비는 차입금에서 지급하였기 때문에 차입과 관련한 규정인 토지고액정리법 이십육 조 삼 항 조합정관 제이십일 조 이 항 사업계획 변경 삼 항 차입금의 차입 방법 이율 및 상환 방법은 대의원 총회 의결사항입니다. 사. 토급계약서 시공사조합의 토목공사비는 약 구백억의 정도이며 이에 수행 가능하여야 하며 금융권, 대출 시 원금 및 이자에 대해 채무 보증이 가능한 회사가 필요합니다. 오. 사외이사 조합의 사외이사는 토지고액정리사업법에 명시되지 않은 사외이사 제도입니다. 이의 실체를 밝히라 요청하는 이유입니다. 육. 총회 위임장 오에스 일용직 채용조합의 총회는 참석율이 저조하여 위임장을 제출하여 의결권을 행사하며 이 위임장 징수는 각 후보자가 비용 부담으로 수행하여야 하나 조합의 돈으로 선거를 치렀다는 정황으로 요청하였습니다. 칠. 조합급여 사무운영비 급여 금액 변경은 토지고액정리사업법 제이십육 조 이 항 사항 조합정관 제이십일 조 이 항 사업계획 변경 사항 수지 예산 및 결산은 대의원 총회 의결사항이나 임의 졸속으로 처리한 정황입니다. 팔. 차입금 집행 차입금은 토지고액정리법 제이십육 조 삼 항 조합정관 제이십일 조 삼 항 차입금의 차입 방법 이율 및 상환 방법은 대의원 총회 의결사항임에도 조합장 단독으로 처리를 하여 그에 대한 내용을 밝혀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구. 조합원 명부 및 의결권 금전청산 포함한 조합원 및 의결권 조합원 명부 확인을 요청하였습니다. 조합장의 자리를 이용하여 모든 정보를 차단하고 이를 이용하여 권력을 독점하려 하여 조합원의 정보 공유를 차단하고 있습니다. 십. 선거관리위원회 구성총회에서 선출할 조합장, 이사, 감사대의원, 선출 시 선거관리위원회 구성 여부 확인을 요청하였습니다.
이는 본인의 조합장을 장기 집권하기 위하여 선관위를 두지 않고 임의로 졸속으로 처리했다는 근거로 요청하였습니다. 십일. 조합 사무운영비 지출. 조합의 사무운영비는 사업 시행 인가 시 책정되어 있으며 금액 증가 시에는 토지구획정리법 조합정관 사업계획 변경 인가를 득한 후 집행하여 하고 금액 증가 시에는 토지구획정리법 조합정관 사업계획 변경 인가를 득한 후 집행하여야 하나 이를 무시하고 사무운영비를 투명하게 사용하지 않은 정황으로 요청하였습니다. 십이. 체비지 압류 및 경매. 조합의 자산인 체비지가 채권자에 의해 압류 및 경매 진행 상황 확인이 되었고 이에 대한 절차상 설명이 필요하나 해명하지 않고 있습니다. 십삼. 조합의 소송. 조합의 사업 수행 중 발생한 민 형사상 모든 소송 목록을 공개하여야 합니다. 추후 수습 불가의 상황이 나올 수 있으며 조합장을 그만두고 책임 소재를 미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사. 조합회의 안건 목록. 조합의 심의 및 의결사항인 이사회, 대의원회의, 총회에 관한 안건 목록 및 회의록을 공개하여야 하나 공개를 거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십오. 착공계 제출 시공사 선정으로 광양시의 착공계 제출 여부 확인. 십육. 공사 수행 이천십칠 년 이후 조합이 시공사를 선정하여 공사를 수행했는지 여부 및 기성금 발생 여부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십칠. 대우산업개발 채권 및 마을보상. 대우산업개발 채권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채권 압류 등으로 체비지에 대한 분양 금지 등 법적 사항이 있는데도 마을 보상비를 지급함으로써 대우산업개발에서 체비지를 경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관계 및 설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님, 조합 설립 목적은 개발입니다. 개발 즉 내 땅의 가치를 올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 조합장 김정석은 오 년 가까이 개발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당연히 해임 사유에 해당합니다. 개발은 뒷전이고 자리만 지키고 있는 현 조합장 김정석은 황길 조합에 필요 없는 존재입니다. 현 조합장은 말도 안 되는 소리만 항상 똑같이 설명만 합니다. 소송 때문에 개발을 못하고 있다고, 소송은 둘째 문제고 일군 회사만 데리고 오면 소송과는 관계없이 개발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 항상 말만 합니다. 현대엔지니어링 책임자들을 이사회, 대의원총회, 조합원 간담회 등을 통해 개발 의지를 보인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현 조합장 김정석만 현대엔지니어링을 들먹이고 있습니다. 조합원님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젠 조합원 누구도 현 조합장 김정석을 믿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총회 때부터 현대엔지니어링과 공사 진행한다고 현혹하였습니다. 조합원들을 속여 위임장을 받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일 속개 이후 차일피일 미루며 시월 중순이 되었음에도 진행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일 속개를 정상적인 절차에 의해 개최하였다면 사업기간 연장이 통과되었을 겁니다. 불법, 편법으로 총회를 개최하였기 때문에 얻은 결과입니다. 조합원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개발 비전 제시 못하는 조합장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조합원님, 현 조합장 김정석 씨가 조합 사무실을 차지하고 있는 한 절대 개발이 안 된다는 것을 누구보다 조합원님이 잘 아실 겁니다. 더 이상 황길조합 개발을 늦출 수는 없습니다. 조합원 모두가 바르고 빠른 개발을 할 수 있도록 관심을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